김건희 에이에이에프 이천십구 예술감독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무대로 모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바나 콘텐츠 김건희 대표라고 합니다. 어, 여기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이제 소회로는 제가 여기 장애인 창작 아트페어에 처음 이렇게 그래도 이제 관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이제 해외 미술가들의, 해외 거장들, 예술 거장들의 그림을 한국으로 가져와서 전시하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이 장애인의 예술이라고 하는 거는 어, 굉장히 이 예술의 분야에 대해서는 저, 절대 어, 누구보다 밀접한 그 상관관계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장애인 창작 아트페어가 아니라 거장 중에 거장 창작 아트페어라고 저는 명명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 우리가 세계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인상파 화가 클로드 모네라는 사람 아시죠? 네. 클로드 모네는 평생을 그 너무 아름다운 그림을 그렸는데 하도 이 사람이 인상파 작가다 보니까 하도 이 태양을 많이 보다 보니까 거의 인생 말년에는 실명을 했어요. 근데 실명을 하고 나서 그림을 그린 그 인생의 말년의 그림이 가장 모네의 가장 거장, 거, 걸작으로 남았죠. 아, 그래서 모네가 마지막 죽기 전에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만약 다시 태어나게 할 수 있다면 저는 제 눈을 거두어 주십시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말이죠. 저는 드디어 제가 눈을 볼 수 없을 때 정말 진심으로 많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거는 결핍이 있었을 때, 아, 좀 더, 아, 절망적인 우리가 어떤 절규에 정말 그 다다랐을 때 그 예술성은 훨씬 더 숭고하게 발현된다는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고요. 결국 우리 나이가 들어서는 어, 병으로 또는 노환으로 장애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 깨닫죠. 인간의 고독과 아, 절규가 만났을 때 성찰하게 되고 더 어, 근원적인 인간의 어떤 기품을 알게 되고, 어, 그랬을 때 우리 장애인분들의 이런 작품들 속에서는 이미 먼저 깨달은 자의 어떤 그런 성찰과 그 회원이 들어있다는 걸 봤을 때 어, 우리가 이런 작품들 하나하나를 그냥 지나칠 수 없고 더 깊은 마음으로 더 절, 진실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앞으로 이런 그런 장애인, 장애 예술인들의 이런 무대가 앞으로 더 기대되고 희망되어져서 많은 사람들과 더 같이 공감되어 있기를 기대하고, 네, 많은 분들도 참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